먼저 오늘의 주인공 무는 깨끗이 씻어준 뒤 4, 5cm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무를 돌려가며 무의 가장자리 부분을 살짝 정리해 주는데요. 이렇게 가장자리를 정리해주면 무의 모양을 일정하게 예쁘게 썰 수 있고, 정리해준 자투리 부분은 밑국물 재료로 넣어 국물을 더욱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가장자리를 깔끔하게 정리한 무를 2, 3cm 간격으로 썰어준 뒤 먹기 좋게 0.5cm 두께로 썰어주세요. 동치미에 달큰한 맛을 더해줄 알배추는 뿌리 쪽 끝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한 뒤 길게 반으로 갈라주고 3cm 길이로 썰어줍니다. 쪽파는 4cm 길이로 썰어주세요. 밑국물에 사용할 자투리 무와 배, 양파, 생강을 큼직하게 썰어서 준비합니다. 물 2.2리터에 다시마 50g을 넣고 30분간 우려서 다시마 물을 만들어주는데요. 30분이 지났을 때 다시마를 건져내면 다시마 물이 2리터 정도 나옵니다. 밀가루 2스푼에 물 400ml를 3번 정도 나눠서 넣어가며 밀가루가 덩어리지지 않도록 잘 풀어서 밀가루 물을 만들어줍니다. 냄비에 물 1리터를 넣고 끓여주세요. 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만들어 놓은 밀가루 물을 부어주고 불을 중약불로 낮춘 뒤 밀가루 풀이 가라앉지 않도록 중간중간 저어가며 끓여줍니다. 바글바글 끓어오른 시점부터 2분 정도 더 끓여서 밀가루 풀을 만들어주는데요. 밀가루 풀의 농도는 물처럼 가볍게 흐르는 농도입니다. 밀가루 풀이 완성되었으면 냄비를 불에서 내린 뒤 식혀줍니다. 보관 용기에 썰어놓은 무를 넣어주고 천일염 2스푼을 넣은 뒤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무와 천일염이 잘 어우러지면 썰어놓은 알배추를 넣고 천일염 한 스푼을 넣은 뒤 알배추가 으스러지지 않도록 손에 힘을 풀고 가볍게 섞어줍니다. 알배추와 소금이 잘 어우러지면 이제 30분 동안 무와 알배추를 절여주세요. 무와 알배추가 절여지는 동안 동치미 국물을 만들어줍니다. 믹서기에 썰어놓은 배와 자투리 무, 양파, 생강, 마늘 60g을 넣은 뒤 다시마물 500ml를 넣어 곱게 갈아주세요. 치아 주머니에 갈아놓은 밑국물 재료와 식혀놓은 밀가루 풀, 다시마물 1.5리터를 넣어주고 치아 주머니를 묶어준 뒤 꾹꾹 짜서 시원하고 맑은 동치미 국물을 만들어줍니다. 완성된 동치미 국물에 천일염 3스푼을 넣은 뒤 잘 저어서 간을 더해주세요. 30분이 지났으면 무와 알배추를 가볍게 뒤적여줍니다. 무와 알배추가 절여지면서 이렇게 소금물이 생겼는데요. 한쪽에 자리를 만든 뒤 썰어놓은 쪽파를 넣어 쪽파를 소금물에 적셔주고 무와 알배추와 쪽파를 10분 동안 절여주세요. 10분 뒤 알맞게 절여진 재료들을 가볍게 뒤적여 골고루 섞어주고 삭힌 고추를 넣어 맛과 멋을 더해주세요. 이제 만들어 놓은 동치미 국물을 부어주고 뚜껑을 닫아 실온에서 하루 숙성한 뒤 김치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냉면 그릇으로 원샷하고 싶은 감동적인 국물 맛에 입맛 없던 사람도 식탁으로 뛰어오게 만드는 정말 맛있는 동치미 어떠신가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